샬롬, 유월 십이일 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하루도 좋으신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여러분 가운데 가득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역대상 십이 장 삼십팔 절에서 사십 절 말씀입니다. 이 모든 군사가 전열을 갖추고 다 성심으로 헤브론에 이르러 다윗을 온 이스라엘 왕으로 삼고자 하고 또 이스라엘의 남은 자도 다 한 마음으로 다윗을 왕으로 삼고자 하여 무리가 거기서 다윗과 함께 사흘을 지내며 먹고 마셨으니 이는 그들의 형제가 이미 식물을 준비하였음이며 또 그들의 근처에 있는 자로부터 잇사갈과 스불론과 납달리까지도 나귀와 낙타와 노새와 소에다 음식을 많이 실어왔으니 곧 밀가루 과자와 무화과 과자와 건포도와 포도주와 기름이요 소와 양도 많이 가져왔으니 이는 이스라엘 가운데에 기쁨이 있음이었더라. 아멘. 오늘 함께 읽은 역대상 십이 장 삼십팔 절에서 사십 절의 말씀은 오늘 큐티 본문의 마지막 부분입니다. 오늘 큐티 본문이 역대상 십이 장 전체인데 십일 장에서부터 연결되는 내용입니다. 성경학자들은 역대상 십일 장에서 십이 장을 하나의 문학 단위로 봅니다. 그도 그럴 것이 십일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은 오늘 함께 읽은 십이 장 마지막 부분과 같은 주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수미상관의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다시 말해 십일 장 처음 부분과 십이 장 마지막 부분은 다윗이 헤브론에서 온 이스라엘의 지지를 받아서 왕이 되었다는 동일한 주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이것이 오늘 말씀에서 역대기 기자가 말하고자 하는 핵심 주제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다윗이 온 이스라엘의 지지를 받아서 왕이 되었다는 내용을 처음과 끝에 두고, 그리고 중간에는 다윗을 지지하고 도왔던 용사들의 명단과 이야기가 서술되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큐티 본문 역대상 십이 장 일 절에서 이십이 절에는 다윗이 사울을 피해서 시글락과 광야에 숨어 있을 때 다윗에게 나아왔던, 그를 도와줬던 사람들의 이야기가 명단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다윗은 사울 왕으로부터 살해 위협을 당하고 도망자 신세였습니다. 사람의 눈으로 보기에는 썩은 동아줄 같은 신세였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을 돕기 위해서 사람들이 나아왔습니다. 이십이 절 말씀을 이렇게 전합니다. 그때의 사람이 날마다 다윗에게로 돌아와서 돕고자 하매 큰 군대를 이루어 하나님의 군대와 같았더라.
다윗이 왕으로 세워지는 것은 다윗 혼자만의 힘과 능력으로 되어진 일이 결코 아닙니다. 그를 돕는 많은 손길들이 있었습니다. 역대상 십이 장 일 절에서 이십이 절에는 돕다라는 동사가 일곱 번 나옵니다. 다윗을 돕는 손길의 완전함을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이 도움에는 다윗이 생각했을 때, 아, 이 사람들은 나와 함께 할 수 없어. 이 사람들은 나를 배신할 사람들이야 하는 그런 사람들의 도움도 있었습니다. 십육 절에서 십팔 절 말씀을 보면 다윗이 요새에 있을 때 찾아왔던 베냐민과 유다 용사들의 일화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이들을 섣불리 믿기 어려웠습니다. 십칠 절에서 이들에게 다윗은 말합니다. 내가 너희를 못 믿겠다. 너희가 정말 나와 하나가 되기를 원하냐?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자 그 용사들의 우두머리 아마새가 십팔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그때의 성령이 삼십 명의 우두머리 아마새를 감싸시니 이르되 다윗이여 우리가 당신에게 속하겠고 이새의 아들이여 우리가 당신과 함께 있으리니 원하건대 평안하소서. 당신도 평안하고 당신을 돕는 자에게도 평안이 있을지니 이는 당신의 하나님이 당신을 도우심이니이다 한지라. 성령이 아마새에게 임해서 그를 통해서 다윗에게 말합니다. 당신의 하나님이 우리로 당신과 함께 있게 하십니다. 평안하십시오. 당신의 하나님이 당신을 돕고 있습니다. 다윗이 왕으로 추대되는 과정 가운데 많은 도움의 손길들이 있었습니다. 역대기는 이것이 온 이스라엘의 도움이었다고 말하는 것 같습니다. 심지어는 다윗과 반대되는 사람들, 사울의 가족 지파인 베냐민 지파의 사람들도 다윗을 도왔습니다. 저 멀리 북쪽의 지파들도 모두 다윗을 도왔습니다. 온 이스라엘이 한 마음으로 다윗을 도왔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하나님께서 다윗을 도우셨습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다윗과 함께 계셨습니다. 통일 왕국이 세워지는 과정 가운데 이러한 성령의 역사, 돕는 손길이 있었기 때문에 다윗이 헤브론에서 왕으로 추대될 수 있었습니다. 이스라엘이 한 마음으로 하나 되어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섬기는 국가로 세워질 수 있었습니다. 오늘 이 이야기는 우리를 도전합니다. 우리 교회가 하나님께서 세우신 지도력 가운데 성령의 하나 되는 역사를 이루며 세워질 수 있겠는가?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이 도우시면 가능할 줄 믿습니다. 뿐만 아니라 새로운 대통령이 세워진 이때 우리나라가 열방을 섬기는 나라로, 정의와 공의가 바로 서는 나라로 나아갈 수 있겠는가?
하나님이 도우시면 가능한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눈에는 아, 과연 될까? 과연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질 수 있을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구하면 하나님이 돕는 손길들을 우리에게 붙여주시고 하나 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 교회를 위해 또 나라를 위해 중보하며 하나님의 도우심을 바라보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 주기도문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